예, 오늘은 사무엘상 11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1장 말씀. 우리 지난번 그 10장 그 마지막 부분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사울이 이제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불량배들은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면서 예물을 드리지 않았었습니다. 자, 그때에 사울의 태도가 어떠했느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이제 이렇게 10장의 말씀을 끝을 맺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주에도 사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었는데, 과연 그 사울의 태도가 이게 겸손한 태도인가, 아니면은 믿음이 없음으로 연약함을 보이고 있는 모습인가라는 말씀을 나누었는데, 우리가 결론을 분명하게 내릴 수 있는 것은 사울의 태도가 겸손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사울은 지금 매사에 자신이 없습니다. 매사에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아마도 그 대인공포증이 좀 심각한 그런 사람이 아닌가 할 정도로 굉장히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이렇게 겸손한 모습을 보입니다. 자, 그러나 상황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 왕으로 세워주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여러 징조들을 보여주셨지요. 그가 아버지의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 헤맬 때에 사무엘을 만나게 하셨고, 사무엘을 만나기 전에 몇몇 사람들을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라는 징조를 보여주셨죠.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면 사울은 자신이 왕이 됨에 있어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다는 믿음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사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형편, 자신의 가문, 이런 것들을 앞세우면서 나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이것에 우리는 속으면 안 됩니다. 이게 사울의 겸손이라면 지극히 당연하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태도임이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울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워주셨으니 백성들을 향하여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야 됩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그렇게 하지 않았고 우리 10장 마지막 절에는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그의 모습이 불량배들이 그가 왕이 되었음에도 예물을 드리지 않음에도 잠잠하였습니다. 왜 잠잠하였겠습니까? 그 불량배들이 두려웠겠지요. 무서웠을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게 겸손입니까? 아니면 두려움입니까? 비겁함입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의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그러한 가운데 암몬 사람들이 일어나서 암몬 사람 나하스라는 사람이 길르앗 야베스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는 좀 전과가 있는 동네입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 사사기 21장에서 우리가 보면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제 어떤 레위 한 사람이 이제 첩을 찾으러 그 동네에 갔다가 아주 험악한 일을 당하지요. 그 험악한 일을 당했을 때에 이스라엘이 모두 모여서 이제 그들을 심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총회에 다 모이라고 하고 거기에서 이제 회의를 하여서 이제 결론을 내게 하는데, 그때 이 길르앗 사람들은 그 여호와의 총회에 올라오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과연 그런 사람들이기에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느냐 하면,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 가지고 진을 치고 야베스 모든 사람들을 이 이제 나하스에게 말합니다. 자, 암몬 사람이 길르앗 야베스를 치러 올라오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와 언약을 하자. 그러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이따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까? 그들 마음에 하나님의 언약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방에게 객이 되게 되어 살게 하는데 400년 동안 객이 되어 살다가 거기에서 승리하고 나오게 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하는 언약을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믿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살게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믿는다면 암몬 사람이 올라와서 그 어떤 위협을 하더라도 두려울 것이 없어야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와 언약하자. 그러니까 당신들과 우리가 동맹을 맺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절대로 그들과 언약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지금 이 길르앗 야베스에 있는 사람들의 믿음 없는 모습을 우리는 지금 여기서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러니까 암몬 사람 나하스가 감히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감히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오른쪽 눈을 다 빼어야 너희와 언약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무슨 모욕적인 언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누구의 잘못입니까? 암몬 사람의 잘못입니까? 아니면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잘못입니까? 이것은 분명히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잘못입니다. 그렇다고 암몬 사람들에게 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얼마나 믿음이 없었으면 그들의 모습에서 암몬 사람들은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 지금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된 것, 그 이유에 대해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에게, 암몬 사람들에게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오히려 벌벌 떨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암몬 사람들이 두려울 이유도 없고 두렵지 않은 겁니다. 왜? 길르앗 야베스 사람 배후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죄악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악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은 죄악이 지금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죄악입니다. 자, 야베스 장로들이 모였습니다. 이 장로들이라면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까? 당연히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은 법이 아니라 우리 민족을 통해서, 우리 아브라함 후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율법에 언약하신 것을 하나님은 이루실 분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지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데 이 장로들이 하는 짓이 뭡니까? 우리에게 한 이레, 한 이틀입니까?
1회, 1회, 7일.
이레가 이틀 맞습니까? 7일, 7일을 여유를 달라. 7일의 여유를 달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뭡니까 지금? 선포입니까? 부탁입니까? 애원입니까? 애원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암몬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와서 애원을 해도 시원찮을 판인데. 자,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었지요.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몽을 했습니다. 당신의 꿈은 이 나라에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이 될 것이라고 해몽을 해주었습니다. 그때의 바로왕의 태도가 어땠습니까? 요셉에게 모든 것을 완전히 다 맡겨버렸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왕의 자리뿐이다 그랬습니다. 네가 임의대로 가서 너 임의대로 백성들을 다스리라고 총리의 권한을 맡겼습니다.
자, 바로가 요셉에게 무릎을 꿇은 것입니까? 아니면 요셉이 믿는 하나님을 보고 그렇게 한 것입니까? 당연히 요셉이 믿는 하나님을 바로는 발견했던 겁니다. 길르앗 야베스가 그러한 모습을 암몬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여주지 못했죠. 그러니까 암몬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겁을 낼 이유가 없는 겁니다. 사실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들 속에서 하나님이 사라져버리면요, 그 어느 나라, 그 어떤 민족들보다 나약하기 짝이 없는 민족입니다. 그 수도 얼마 안 되고요. 그 영토 또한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족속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이스라엘입니다. 그러한 이스라엘을 두려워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또 이스라엘 안에서조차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 갈라져 있습니다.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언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소견대로 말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약이 법이 되면 그렇게 됩니다. 언약은 결코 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법은 이미 있습니다. 이미 모든 나라에 율법이 오기 전에 이미 사람들은 다 법을 만들어서 질서를 유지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일 못난 그런 민족이요 백성들일 뿐입니다. 장로들이 정말 그들이 감당하여야 할 일들은 하지 못하고 백성들에게 또 암몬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한 7일만 여유를 달라 애원하고 있으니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들이 당하고 있는 현실을 이제 이스라엘 온 땅에 전하기 위해서 사자들을 보냅니다. 사자들을 보내는데 그들이 이제 사울이 살고 있는 기브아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지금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이렇게 말하더라 라고 전하니까 모든 백성들이 뭐 했습니까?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다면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지요. 무릎을 꿇었다라고 모든 것이 다 겸손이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울었다라는 것은 왜 울었습니까? 무서워서 울은 겁니다. 왜 무섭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단의 말을 듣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도전했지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버렸습니다. 그때에 그들에게 나타난 현상이 무엇이었습니까? 두려움이었습니다. 왜 두려웠습니까? 그들 마음 가운데서 생명이신 하나님이 사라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요, 닥쳐오는 것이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1장의 말씀입니까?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우상 숭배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것도 심판의 대상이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두려워하는 것 자체가 죄가 아닙니다. 그것이 죄라면 이미 하나님께서 다 용서하셨습니다. 두려워하고 있는 이유가 문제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르앗 야베스에서 올라온 사람들의 소식을 듣고 암몬 사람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두려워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다 제각기 하나님입니다. 말씀이 희귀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말씀하셨죠? 말씀이 없으니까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율법이 엄연히 있는데도 말입니다. 그런데 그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율법을 엉뚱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그들 속에 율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언약이 사라져 버렸으니 미래를 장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미래의 장담은 어디에 근거해야 됩니까? 언약에 근거해야 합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과 거기에서 살 수 있게 되는 모든 이유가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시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잊어버리고 있으니 암몬 사람들이 쳐들어오리니까 무엇을 생각합니까? 아, 이제 우리는 끝이구나라고 생각합니다. 언약이 없으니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소리 높여 울었는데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백성들이 무슨 일로 우느냐고 묻습니다. 지금 사울이 뭘 하고 있다고요? 밭에서 소를 몰고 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울이 이러고 있을 때입니까? 사울은 진작에 왕으로서의 일을 수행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의 곁에 율법을 등사하여서 그것도 왕이 지켜야 할 일들을 이제 율법에 기록된 그 말씀을 등사하여서 옆에 두고 그것을 읽으며 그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힘입어야 될 그 사울이 자기 농사나 짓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런 모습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참, 왕이 얼마나 그 백성들과 소통을 하고 격이 없어 보이느냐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그 말이 아닙니다, 지금. 정말 카리스마라는 것은요, 막 폭력을 드러내고 그런 게 아닙니다. 백성들과 함께 하면서도 정말 그 위험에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사울에게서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워주셨다라는 사실을 이미 지금 사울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삶이 달라져야 하며 모습은 분명히 달라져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는 자기 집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기 밭이나 갈고 있습니다.
이거는 겸손이 아닙니다. 지금 사울은 믿음에 합하여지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신이 크게 감동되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두고 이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신이 사울에게 임하셨으니 이게 구원받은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사울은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자살했지요. 어떻게 그것이 구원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 자살을 하게 된 그런 여러 가지의 일들과 그 배경들을 보면요, 사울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조금도 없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크게 감동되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사울에게 역사하셨고 사울을 좀 속된 말로 하면 그냥 이용하신 겁니다. 사울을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이용하신 것입니다. 그 차이가 무엇인지를 잘 모르겠으나 굳이 이제 두 가지의 말로 구분한다면 이용하는 것과 사용하는 것은 좀 차이가 아니겠습니까? 혹시 영어에 이 차이가 있습니까? 사용과 이용. 이게 이용은 보면은 당할 수 있어요. 사용은 당한다 소리는 잘 안 하지요. 사용을 한다라는 것과 이용을 당하는 것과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사울을 이용하실 뿐입니다. 지금 사울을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근데 사울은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라는 그 율법책에 기록된 왕의 자세를 사울은 보이지 않습니다. 왜 하필이면 이런 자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을 주시기를 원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래, 너희들이 원하는 왕, 그것을 한번 세워봐라 라는 그 모습으로, 그 마음으로 사울을 세워주셨을 뿐입니다.
지금 여기 하나님의 신에게 크게 감동이 되었다라는 것은 사울이 무슨 복음을 받아들였다거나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의 그 언약에 깊이 감동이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사울을 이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그는 한 겨리의 소를 각을 뜨고 또 그것을 각 사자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경에 두루 보냅니다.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쫓지 않으면 그들의 소, 너희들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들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다 나왔습니다. 이게 뭔가 좀 어색하지 않습니까? 기드온을 쫓은 용사들과 지금 사울을 쫓는 용사들, 기드온이 군사들을 모집하는 방법과 지금 사울이 군사들을 모집하는 방법의 차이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사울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여야 하고 지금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 감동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너희들은 알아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사울의 이 행하는 모습을 보면 크게 위협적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겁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이스라엘이 암몬을 무찌름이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이 전쟁에 이겼을 때에 그 영광을 어떻게 하나님께 돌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암몬 족속을 이기고 승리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것을 이루시려 함이라는 고백이 나올 수 있게 하여야 하는데 지금 사울은 그들에게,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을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언약을 전함으로 이 언약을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언약하셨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암몬 족속 따위에게 멸망당하게 하실 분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이 나라, 이 땅에서 당신께서 이루실 메시아를 우리의 후손들을 통해서 보내실 것이다. 이 땅에 보내실 것이다. 이 확신을 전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한순간으로 그것은 그치지 않습니다. 앞으로 어떤 적들이 몰려와도 그 말씀은 유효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사울이 자기 소를 잡아가지고 그 고기를 전국에 돌리면서 하는 말이, 너희가 나를 따르지 않으면, 사무엘을 따르지 않으면 너희들 소들도 이렇게 다 죽여버릴 것이다. 그렇게 해서 겁이 나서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이겼습니다. 그러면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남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그들에게 남겠습니까? 아니면은 야, 우리가 힘을 합쳐 단결을 하니 우리가 이길 수 있구나, 신념이 남겠습니까? 왕이 백성들에게 전하여야 할 것은 신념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 사울의 이 모습에서 정말 믿음의 모습이 무엇이며 신념의 모습이 무엇인지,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함과 사람을 두려워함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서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서 정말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늘 담대함을 얻고 기쁨을 누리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